첫 번째 볼 것은 문장의 형식과 동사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중고등학교 때 문장의 형식이 몇 가지가 있다고 배웠었죠? 5가지가 있다고 배웠었지? 똑같아. 자, 1형식은 뭘까요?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5형식은 뭐였었지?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어란 말을 내가 처음 들어봤어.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수업이 끝난 다음에 쌤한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문장의 형식을 보니까 총 5가지가 있죠. 이 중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자, 문장 맨 앞에 주어가 있습니다. 다음에 동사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의 완벽한 문장이 되려면 반드시 뭐 있어야겠습니까? 주어 있어야겠고 동사가 있어야겠습니다. 그치? 먼저 1형식부터 한번 살펴보자. 1형식은 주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He goes to school. He goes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간다라는 말이죠. 자, 먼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가 뭘까? 주어지. 이유는 문장 맨 앞에 있는 게 주어니까 바로 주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goes는 동사가 되겠다. 왜냐하면 주어 다음에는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이때 to를 우리가 뭐라고 할까? 바로 전치사라고 해. 그리고 school은 학교란 말로서 바로 명사가 되겠습니다. 명사를 영어로 쓰면은 noun이라고 쓰거든. 그래서 앞에 글자를 따서 앞으로는 쌤이 말할 때 명사를 n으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있잖아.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우리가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것을 부사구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자, 위에 문장을 보시면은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두 개 이상이지. 그 안에 주어 동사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절이라고 하고, 단어가 두 개인데 두 개 이상이지. 그런데 그 안에 주어 동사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구라고 해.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의미가 중요한데 이 부사 의미가 중요합니다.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 부사는 문장에서 있어도 오케이고 없어도 오케이가 바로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치는 거야. 그럼 뭐만 있습니까? 주어 동사만 있죠. 그래서 바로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자, 여기서 또 한번 살펴보자.
I가 1인칭이지. I, 나 1인칭이 되겠습니다. You는 너는 2인칭이지. Okay. 나와 너를 제외한 he, 그 사람, she, 그 여자, it, 그거, book, 책. 뭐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되겠습니까? 3인칭이 되는 거야. 자, 3인칭인데 그 사람 하나, 그 여자 하나, 그거 하나, 책 하나. 단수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자, 주어가 3인칭이면서 단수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동사 나왔을 때 1인칭일 때, 2인칭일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어가 3인칭이면서 단수일 땐 어떻게 써야 될까? s를 딱 붙여야 돼. 그런데 단어 끝이 o로 끝났을 땐 s만 붙이지 않고 es를 붙이는 거야. goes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 한번 보자. 두 번째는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가 이 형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보어는 뭐가 될 수 있을까? 자, 보자. 명사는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형용사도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사는 절대로 보어가 될 수 없습니다. 왜 될 수 없을까? 부사가 만약에 보어가 부사라면 부사는 어때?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죠. 없다고 치면 다시 일형식 동사가 되잖아. 그치? 그래서 보어가 되는 것은 뭐라고? 명사와 형용사만 될 수 있고 절대로 부사는 될 수가 없겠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 He is a teacher. 그는 선생이다. 그래서 he가 주어고 is가 동사고 a teacher는 명사인데 이것이 바로 보어가 되겠습니다. 보어는 뭘까? 잘 보시겠습니다. 그 사람은 선생이다. 그래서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지. 그래서 우리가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한다. 바로 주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He is smart. 그는 똑똑하다라고 할 때 주어고 동사고 smart가 바로 보어가 되겠습니다. A teacher는 명사지, smart는 똑똑한 이런 뜻의 형용사야. 이처럼 형용사도 어때? 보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또 한번 살펴보자. 우리가 비동사라는 것이 있는데 비동사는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I am, you are, she is. 이게 바로 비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비동사 뒤에 명사나 형용사가 있으면 다 뭐가 될까? 무조건 보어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am, are, is를 왜 비동사라고 할까? 그 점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게.
자, 보시겠습니다. He work. 이 말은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he가 바로 3인칭 단수지. 그런 경우는 동사 뒤에 s를 딱 붙여서 he works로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런데 he can works. 이 말은 가능할까? 이 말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can을 뭐라고 하지? 바로 조동사라고 해. 우리가 보통 단어를 암기할 땐 그 단어의 뜻만 암기하는 게 아니라 품사도 같이 암기할 수 있어야 돼. 전치사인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다 암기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can을 우리가 조동사라고 하는데 항상 조동사는 뒤에 동사 원형이 있어야 돼. 원래 형태가 있어야 돼. 그래서 s를 빼버리고 he can work로 써야지 맞겠습니다. 이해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보자. He is a teacher. 그는 선생이다지. He can is a teacher. 그는 선생이 될 수 있다는 말이거든. 이 말은 맞는 말이 틀린 말일까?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조동사 뒤에 뭐 있어야 돼? 동사 원형 있어야 돼. 이때 is의 원형이 바로 볼까? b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m, are, is가 동사인데 이 동사 원형이 뭐라고? 바로 be다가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또 하나는 항상 비동사 뒤에 뭐 있어야 돼? 비동사 뒤는 항상 보어가 나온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제 삼형식 보시겠습니다. 삼형식은 여기다 써보자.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인데 목적어는 뭐만 될 수 있을까? 명사만 목적어 될 수 있습니다. 형용사 될 수 없습니다. 부사 될 수 없습니다. 알겠지? 목적어는 항상 명사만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He likes a teacher. 그는 선생을 좋아한다. 자, 문장 구조 파악해보자. He가 주어고 likes가 동사고 a teacher가 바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보자. 보어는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말. 그럼 목적어는 뭘까? 목적어는 주어가 어떤 동작을 행했는데 그 동작의 대상을 우리가 목적어라고 얘기를 해. 이 말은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잘 보시겠습니다. 동사를 중심으로 해석상 그는 선생이다. 어때? 주어와 일치하지? 일치하면 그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보어가 되는 것이다. 자, 동사를 중심으로 해석상 그는 선생이다. 어때? 이 사람과 죄송합니다. 그는 선생을 좋아한다 라고 해석하니까 이 he와 a teacher는 서로 어때? 다른 거지? 그러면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동사 뒤에 형용사가 있으면 무조건 뭐라? 보어가 되겠습니다. 이거 안 썼네.
자, 보시겠습니다. 동사 뒤에, 자, 동사 뒤에 형용사가 있어. 그럼 무조건 뭐니? 이것은 보어가 되는 것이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정리해보자. 동사 뒤에 명사 떴을 때는 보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동사를 중심으로 해석상 주어와 일치했어. 그러면 보어가 되겠습니다. 일치하지 않으면 그것은 뭐니? 목적어지. 하지만 형용사는 동사 뒤에 있을 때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보어가 되는 것이다. 제 말씀 이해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다음에 이제 사형식 살펴보자. 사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다음에 직접 목적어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알 필요는 없지만 IO라는 것은 indirect object. 이것은 뭐지? direct object가 되겠습니다. indirect, 간접이란 말이고 direct, 직접이란 말이야. 어쨌든 사형식의 형태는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이 되겠다. 예를 들어서 I give you a book. 해석하면은 나는 준다 너에게 한 권의 책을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구조 파악해보자. I는 주어 되겠습니다. 왜? 문장 맨 앞에 명사 있으니까. give는 뭐야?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뭘까? 명사인데 동사를 중심으로 나와 너는 다르잖아. 그치? 목적어야. 또 명사 떴네. 동사를 중심으로 I와 a book은 서로 다르지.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목적어 두 개 나왔을 때 이 앞에 있는 사람인 목적어를 우리가 간접 목적어 IO라고 하고 사물인 목적어를 우리가 DO, 직접 목적어라고 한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다음에 5형식으로 넘어가 보자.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I call you Lee. 해석해보자. 나는 부른다 너를 리라고. I는 주어죠. call은 동사지, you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뭘까? 자, 보자. 나는 부른다 너를 리라고. 그럼 뭐야? 목적어인 you와 리가 서로 어때? 같은 거지? 오케이, 다시 한번 보자. 주어와 일치하지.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목적어와 일치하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것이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봐봐. 동사 뒤에 명사가 두 개 남았는데 이 앞에 있는 목적어와 뒤에 있는 목적어가 서로 달라. 그러면은 IO, DO. 자, 동사 뒤에 명사 두 개 남았는데 이 명사와 뒤에 있는 명사 일치했어. 그러면 뭐니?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보시면은 1형식과 2형식은 어때? 목적어 없지. 이처럼 목적 없는 동사를 우리가 자동사라고 하고 3형식, 4형식, 5형식은 다 목적어 있습니다. 이처럼 목적어를 갖는 동사를 뭐라고 할까? 타동사라고 한다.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자, 이제 필기하시겠습니다.